그러면 두 번째 질문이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뉴스에 나온 거를 조금 다뤄보고 싶은 거는 이 세종대 최규현 교수 등 국제 공동연구팀이 얘기한 그 수정 뉴턴 역학으로 실은 이 암흑물질 없이도 그 아까 말씀하신 그런 움직임들을 설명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이제 뉴턴 역학은 아는데 <laughs> 수정 뉴턴 역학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사실 저도 잘 몰라요.
네. 아, 그래요? 여기서 이제 맞출까요?
<laughs>
<laughs>
네, 뭐 그게 저도 그래서 이제 예전에 학회에서 가끔 이 수정 뉴턴 역학에서 이제 Modified Newtonian Dynamics에서 MOND라고 부르거든요.
네. 네. 그러네요. 예, 뭔들.
네, MOND에서 MOND라고 하는데 MOND를 들고 나와서 가끔 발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발표하실 때는 처음에 좀 듣다가 그러니까 논쟁을 이제 끌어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laughs> 예.
예. 네. 네. 그러겠죠. 원래 그런 분들이 역사를 바꿔오셨던 거 아닌가요?
그래서 그렇죠. 뭐, 그렇죠.
<laughs> 네.
네, 끊임없이 이런 이렇게 대안 반대하는 그런 이론들이 있어야 사실 그 지금 우리가 표준 모델이라고 하는 그 우주론도 점점 더 견고하게 발전이 될 수 있겠죠.
네. 그죠. 서로 상보적인 효과가 있겠죠.
네.
예, 예.
네. 그래서 뭐 좀 이렇게 찾아보니까 뉴턴의 그 역학에 의하면 힘의 법칙에서 그 중력이 거리 그 뭐라고 해야 되죠?
네. 네. 네.
거리의 역자승 법칙이잖아요.
그렇죠. 제곱에 반비례하는. 예.
네네. 그런데 요것은 지금 우리가 태양계에서는 성립을 해요. 태양계 규모에서는.
네, 네, 네.
근데 이제 은하 규모로 가니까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뉴턴의 역학 중에 그다음에 만유인력의 법칙이 있잖아요.
네. 네.
만유인력의 법칙이 그 중력상수와 그다음에 두 물체의 질량의 곱과는 비례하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그 물체 간의 거리의 제곱에는 반비례한다가 그 만유인력 법칙을 그 방정식으로 만든 거죠.
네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수정 뉴턴 역학이라는 거는 그러면 주로 그러면 이런 만유인력 법칙이나 이런 데에 아까 말씀하신 거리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무언가의 그런 수정을 가한 그런 거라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
예, 그러면 되는데 여기에서 지금 단서가 뭐냐면 가속도가 작아지는, 그러니까 가속도가 아주 낮은 그런 지역에서는 이 뉴턴의 이 법칙이 수정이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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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가속도가 아주 작은 부분이 은하의 외곽 지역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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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은하의 외곽 부분이 가속도가 작아지는 지역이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음,
그렇게 수정을 해서 가속도가 매우 낮아지는 그런 은하의 외부와 같은 그런 지역에다가 그 중력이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것이 아니라 거리에 반비례하는 것으로, 네, 그런 형태로 바꿔진.
음, 네, 음, 음. 아, 저는 그냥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뭐 갖고 이야기들을 하는 걸까 생각을 해보면 그 지금 관측 천문학을 통해서 발견된 우주의 은하의 흐름이라든가 은하계 안의 별들의 움직임이 예, 기존의 고전적인 뉴턴 역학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거는 확실하고, 예, 근데 그거를 고전적인 뉴턴 역학을 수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현상을 설명하려면 암흑물질의 존재를 이야기해야 하고, 만약에 암흑물질이 없이 그걸 설명을 하려면 그 고전적인 뉴턴 역학을 수정해야 하는 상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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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주 쉽게 떠오르는.
네, 네. 단순하게는 그거인 거고, 그리고 제가 지금 아직 그 은하 안에서의 내용까지만 얘기를 드렸는데, 그 암흑물질의 존재는 더 큰 규모에서도 나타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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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아까 쯔비키라는 분이 얘기했었던 것도 은하보다 더 큰 규모, 은하 단의 규모에서 나타난 거잖아요.
네. 그죠.
네.
은하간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주망원경이 올라가서 은하들을, 그러니까 멀리 있는 은하들, 그리고 그 멀리 있는 은하를 보게 되면 은하단을 보게 돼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멀리 있는 은하에 더 뭐 우리의 시선 방향의 앞쪽에 있는 은하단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데, 그 은하단들의 실제 그 빛으로 관측된 질량보다 더 큰 중력 렌즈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네, 네, 음, 네,
근데 중력 렌즈 효과는 또 이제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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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중력장에 의해서 빛이 휘는 거잖아요.
네, 예, 예, 예.
네. 그런데 중력장이 더 깊이 이렇게 빛을 휘게 하는 그런 장을 형성하고 있다.
음, 음,
다시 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암흑물질이 저 은하단 안에 더 있다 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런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강한 중력 렌즈 현상들을 보여주는 은하단들이 계속 발견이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뭐 어떤 은하단 같은 경우는 엑스레이로 관측을 했을 때 그 은하단에도 이제 별을 이루고 있는 물질도 있지만 별을 이루고 있지 않은 그냥 가스들이 있어요.
음, 음, 네, 음, 네,
네, 은하와 은하 사이의 공간에 그런 공간을 메우고 있는 그런 희박하지만 가스들이 있는데 이 가스들이 뜨거운 거예요.
음, 가스들. 네.
그렇게 뜨겁다는 얘기는 거기에도 중력적인 계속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게 해주는 그런 원인이 있는 거고, 그래서 그 엑스레이 관측을 해서나 뭐 중력 렌즈 효과를 봐서나 은하단들에는 더 많은 암흑 물질들이 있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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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이 수정 뉴턴 역학으로는 설명을 할 수가 없고, 예, 그러니까 지금 우주로는 뉴턴의 역학에다가 그리고 이제 일반 상대성 이론까지 같이 이제 통합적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뉴턴 역학이. 아, 음, 음, 음.
그리고 아직 완성되지 못한 양자 중력론도 있고.
네네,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몬드 학파에서는 그러니까 일반 상대성 이론은 이제 일단 제하고 뉴턴 역학으로 다 설명을 하고 싶은데 뉴턴 역학에서도 이 수정을 한 뉴턴 역학을 해야 이제 은하 규모에서의 그런 회전 곡선 같은 걸 설명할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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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간 거고 아직 은하단들의 얘기, 그 뭐 중력 렌즈 효과나 그 충돌하는 은하들에서 나타나는 그런 조석 효과나 뭐 이런 것들까지는 아직 설명을 못 해주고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우주 거대 구조라고 해서 예, 아까 은하단까지 말씀드렸는데 그 은하단들이 또 이어져 있어요.
음, 네, 음, 네네,
거미줄처럼 막 이어져 있거든요. 이것들을 우주의 거대 구조라고 하는데 이렇게 큰 규모로 가게 되면 그 수억 광년 이 정도 되는 규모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거리로 봤을 때.
네,
근데 그런 거리에서도 은하들끼리 이렇게 그룹핑 되어 있다는 얘기는 걔네들 사이에 중력이 작용을 한다는 거잖아요.
네,
예. 근데 그거를 설명하기에는 보이는 물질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다크매터는 점점 더 거시적인 규모로 갈수록 더 확실해지는 존재거든요.
음, 음, 음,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거를 암흑물질이라는 우리 아직 발견하고 싶은데 계속 발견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제 다른 이거에 대한 대안으로서 이제 몬드라는 그런 이론을 계속해서 이제 관측적인 증거까지 찾아서 지금 주장을 하고 계신 거죠.
네네, 음, 네,
그래서 이번에 그 최규현 교수님과 그 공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은 그 수정 역학을 통해서, 수정 뉴턴 역학을 통해서 은하의 회전 곡선을 153개를 측정을 해서 너무나 정확하게 이게 구현이 됐다.
네, 네네, 네, 네네, 음, 설명이 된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암흑물질을 도입하지 않고도 이게 너무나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음. 이제
수정 뉴턴 역학을 지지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죠.
그러니까요. 원래 그 이분들이 원래는 암흑물질 쪽, 그러니까 뭐 암흑물질 파? <laughs> 암흑물질에 대한 신뢰가 되게 크셨던 팀이었다고 뭐 그렇게 기사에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막 상처를 입었다 막 이런 표현도 하셨어요.
음. 아, 그 연구팀들이
네네네.
이게 재밌네요. 그런 게.
네.
음, 네.
재밌죠.
아, 어쨌든 오늘 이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고전적인 뉴턴 역학으로 그 만유인력 법칙이라든가 그 운동 법칙으로 설명이 안 되는 그런 우주 현상들이 많이 관찰이 됐고, 뭐 이거 들으시는 분들은 그게 그런 게 있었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꽤 오래전에 그 되게 독특한 프리츠 츠비키라는 과학자가 나타나서 그런 거를 발견을 해서 dark matter라는 이름도 붙였었고, 예, 근데 그거를 뭐 어떻게 보면은 계속 실제 그게 만약에 발견이 됐다면 이런 연구가 나오지 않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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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예, 근데 발견을 뭐 그게 정설로 굳어지지만 그게 dark matter가 white matter가 되지 않다 보니까 <laughs> 예, 그게 사람들 앞에 나타나지 않다 보니까 회의적인 그런 연구들도 지금 이런 식으로 가끔 나오는, 예, 뭐 그런 모습으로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예, 감사합니다. 오늘 나오셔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